Now give it to me.
네, 이번 메뉴는요, 자몽에이드 베리에이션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
네.
그래서 이 메뉴를 알려드리는 이유는 한 가지 재료로 한 가지 메뉴만 하다 보면 이게 빠르게 소진이 안 되거든요. 그래서 좀 응용해서 재료를 좀 빨리 사용을 하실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제가 이거 베리에이션 메뉴를 한번 준비해 봤습니다. 그래서 이번에 사용할 재료는요, 자몽 시럽과 문경 오미자 파우더입니다. 자, 이렇게 두 가지 재료를 활용을 해서 조금 더 복합적인 그런 메뉴를 한번 만들어 볼 건데, 아마 이 파우더가 좀 생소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.
아, 네.
네, 왜냐면 오미자라고 하면 보통 원액이나 청으로만 많이 접했지 파우더 제품을 저도 사실 좀 본 적이 없었거든요.
네.
근데 이 파우더 제품이 제가 좀 좋았던 점은 이 원액의 조금 단점이 발효취가 있어요.
아, 네.
오미자 청은 좀 발효청을 이용을 하는 기법이다 보니까 이게 자칫 잘못하면 좀 부정적인 맛이 날 수 있는데 그런 맛이 없다는 것 때문에 조금 사용을 했을 때 편리했다라는 게 있고요.
네.
또 분말이 좀 들어가 있어서 약간 리얼한 느낌을 좀 살릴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 파우더를 이용을 해서 한번 만들어 볼 건데, 일단 사용하는 컵을 이번에는 조금 이미지를 바꿔봤어요. 약간 오미자 했을 때 이거 동글동글한 그런 느낌이 있어서 긴 컵 외에 조금 둥근 컵이나 낮은 컵을 한번 이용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일단 컵을 준비해 주시고요. 문경 오미자 파우더 30g, 그 다음에 이걸 뜨거운 물로 녹여줄 거예요. 빨리 녹일 수가 있기 때문에 순식간에 이게 녹기 때문에 꼭 베이스 작업을 안 하셔도 괜찮아요. 그래서 뜨거운 물도 이제 30ml 또는 25ml, 30ml 정도 넣어주세요. 그래서 파우더 30g을 넣고 잘 녹여주시면 되겠습니다.
이게 자몽을 판매하는 매장이다라고 하시면은 조금 더 추가하시기 좋으실 것 같아요.
네, 이 맛이 굉장히 잘 어울리거든요. 시트러스와 베리가 같이 혼합이 되다 보니까 이질적이지 않으면서 각자가 가지고 있는 개성을 많이 이제 발현할 수 있는 그런 메뉴예요.
네.
정말 적극 추천드리는 메뉴입니다. 자, 이제 잘 녹여보도록 하겠습니다.
은미님 안쪽에 뭔가 이렇게 거뭇거뭇한 게 있는데 이거는
네, 맞아요. 그래서 리얼 오미자 이 추출물, 건조 분말이 들어가 있거든요.
아, 네.
그래서 조금 더 리얼하게. 사실 이런 재료들을 선택할 때의 기준은요, 저 같은 경우에는 과일에서 퓨레라면 펄프가 있는가, 파우더에서는 이 고형의 함량이 높은가, 이런 것들이 제가 선택의 기준이에요.
아, 네. 아, 네.
그래서 자신 있게 이 두 가지 제품을 좀 추천드리고요. 보시면 일단 색감이 굉장히 예쁘다는 거, 파우더인데 파우더리한 느낌이 전혀 없기 때문에 좀 맑게 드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네.
자, 이렇게 베이스 만들어 주신 다음에 아까 사용했던 자몽에이드의 메인 재료였죠?
네.
자몽 시럽을 한 펌프 30ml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여기서도 잘 풀어주시고요. 마찬가지로 여기다가 얼음을 바로 넣어도 좋지만 사실 저희가 아까 온수를 썼어요. 뜨겁기 때문에 얼음을 바로 넣었을 때 살짝 녹을 수가 있어서 원했던 농도보다 연하게 느껴질 수 있거든요.
네.
그래서 마찬가지로 탄산수를 소량 넣어서 온도를 살짝 식혀주는 작업을 해볼게요. 그래서 50에서 한 80g 정도 살짝 넣어서 식혀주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런 다음에 이번에는 얼음을 가득 채워줄 거예요. 이번에 얼음을 가득 채우는 이유는요, 컵이 낮기 때문에 컵 중앙에 또 가니쉬를 하면 굉장히 답답해 보여요. 그래서 속은 깨끗하게 비우고 위에만 토핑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좋아요. 자, 그 다음에 나머지 탄산수 채워주시면 되세요. 준비한 가니쉬는요, 자몽과 이 오미자를 사용했기 때문에 자몽 빼놓을 수가 없거든요. 자몽 슬라이스 위에 하나 올려주시고요. 이런 식으로 얹어주셔도 되고 뭐 꽂아주셔도 됩니다. 편하게 사용을 해주시고, 저희가 오미자가 있다면 오미자 넣어주면 너무 좋은데 사실 좀 구하기가 어려워요.
네.
<laughs> 그래서 좀 비슷하게 생긴 red currant를 사용을 해서 오미자의 느낌을 또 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.
어렵죠.
red currant는요, 냉동으로 나오기 때문에 굉장히 관리가 편하고 또 손쉽게 사용을 하실 수가 있으니까 이런 거 하나 사놓고 음료 예쁘게 하는데 꼭 사용해보세요. 이렇게 위에 올려주거나 또는 속에 살짝 넣어주거나 해서 완성을 해주시면 되고요. 자, 붉은 컬러이기 때문에 또 허브 빠질 수가 없겠죠. 이번에는 로즈마리 사용을 해서요, 위에다가 포인트 컬러를 주도록 할 건데요. 만약에 사용하는 로즈마리가 너무 길다면 잘라서 쓰셔도 돼요. 꼭 온 그대로 사용할 필요가 없다. 내가 원하는 길이감으로 맞춰서 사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이렇게 해주시면 사실 만드는데 어려우셨나요?
아니요, 너무 쉬웠습니다.
맞죠?
네.
<laughs> 이게 파우더를 썼을 때 아, 어떻게 해야 되지? 약간 엄두가 안 나실 수도 있지만 이런 식으로 만들어 주시면요, 어떤 파우더 제품이든 맛있는 에이드로 만들어 주실 수가 있습니다.
네.
자몽 베리에이션 메뉴였던 오미 자몽 에이드였습니다.
Now give it to me.